요즘 삼만 원대 가성비 기계식 키보드로 테크 유튜버들 사이에서 난리난 릭스의 RS8인데 핑크 치즈축, 태극축, 목설축 종류별로 직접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한 번 더 포장되어 있는 키보드는 잠시 제쳐두고 설명서와 함께 박스 안쪽을 보면 키캡 리무버, 여분축, 에이 투 씨 케이블이 들어있답니다. 그럼 RS8 키보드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두드릴 때마다 감성 끌어올려주고 블루투스로 무선 사용에다 높낮이 조절까지 돼서 실용성도 챙겼다는 거. 색상도 네이비, 그린, 오렌지로 다양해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면 될 듯. 개인적으론 오렌지 컬러가 제일 상큼하고 예뻤어요. 요즘 키캡으로 커스텀 많이 하는데 얘는 기본 키캡 색감 조합이 이미 너무 예뻐서 이대로 써도 만족. 그리고 키보드 쓸 때 제일 중요한 건 누가 뭐라 해도 타건감이잖아요? 알에스에잇은 세 가지 축이 있어 취향별로 선택해서 사용하면 된다는 거. 가장 인기 많은 핑크치즈 축. 태극축은 키보드 자체가 로우해서 핑크치즈보다는 가볍고 조약돌이 부딪히는 느낌. 목설축은 핑크치즈와 태극축의 중간이라 적당한 키압에 태극축보다는 좀 더 큰 돌이 부딪히는 느낌. 세 가지 축 한 번에 비교해서 들어볼게요. 쫀득한 느낌이 좋다면 핑크치즈, 조용한 사무실 또는 사람 많은 곳에서 쓰기를 원한다면 태극축, 적당한 키압에 마음 평온해지는 키보드 소리를 원한다면 목설축 추천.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축에 가까웠나요? 가격과 퀄리티 모두 챙긴 기계식 키보드 신흥 강자 RS8. 지금 아래 설명란 링크에서 구매 가능. 추가로 키보드 증정 이벤트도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